자, 다음은 직영해변 가겠습니다. 직영해변. Let's go. 열심히들 하네. 자, 이제 양양에 입성했습니다.
차도 600m 앞
아프니까 돼지열병이 발생했나 봅니다. 낭만가도 해안길 따라서 가겠습니다. 산 좋고 물 맑은 양양이라네.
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.
분위기 좋네. 하지만 철조망이 쳐져 있다는 거. 철조망. 자, 여기서부터 쭉 직영해변입니다. 자, 왼쪽으로 솔밭이 있지만 주인의 민박, 개인 사유지 같네요.
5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이쪽에는 왼쪽으로 캠퍼들이 캠핑 중이시고, 오른쪽으로는
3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해수욕장이 쭉 펼쳐져 있습니다. 저 안쪽에도 많네요, 사람들이. 이쪽에 캠핑하러 많이 옵니다. 진짜 캠핑이 앵간히 많이 하나 보다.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양양군은 여름 해수욕장이 폐장되었답니다. 네. 자, 양양은 지금 해수욕장을 폐장한 상태랍니다. 여름에 뭐 이미 여름 다 갔지만 양양 직영 관광지 조성산업, 내년을 바라보고 하는 건지 언제를 바라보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쪽 해수욕장은 펜스로 다 막혀있네요. 막혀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이 열려있기에 사람들이, 관광객들이 많이 들어가는 모습입니다. 자, 이 해변은 낙급 해변으로 개장시간은 06시부터 22시. 그래도 많이 그거 하네. 시설 사용료는 이렇게 되지만 뭐 내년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겠죠. 자, 역시나 물은 깨끗합니다. 깨끗해.
자, 저 끝에서부터 쭉 와서 여기까지 지경해변이고요. 그리고 지나가면 저 뒤쪽에는 원포리 해수욕장입니다. 저쪽 꽃 쪽에 원포리 해수욕장, 그리고 남해 1, 2의 해변, 이렇게 세 개 해변이 노나 먹고 있습니다. 노나 먹다니 나눠서 분포되어 있습니다. 뭐 나머지는 가면서 한번 찍어볼게요. 간단하게. 지경 해변이었습니다. 끝.